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함께 고백해요. 전도사님이 먼저 읽고 우리 친구들이 따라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칙칙폭폭 칙칙폭폭 언약기차 말씀 따라 달려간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오직 한 길 앞만 보고 달려간다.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오직 그리스도. 복음 가진 나는, 복음 가진 너는 하나님 자녀. 모든 사람에게 빛을 비추는 언약 기차 달려간다. 뿌뿌.
칙칙폭폭 칙칙폭폭 언약기차 기도 따라 달려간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유일한 길 앞만 보고 달려간다.
나의 주인 되어주신 오직 그리스도. 복음 가진 나는, 복음 가진 너는 하나님 자녀. 모든 사람에게 빛을 비추는 언약 기차 달려간다. 뿌뿌.
주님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주님이 언제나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셔.
세상에서 고통받는 많은 사람에게 나를 통해서 건져내시길 하나님은 원하셔요.
주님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주님이 언제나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셔.
세상에서 고통받는 많은 사람에게 나를 통해서 감사 되시기 하나님은 원하셔요. 하나님은 원하셔요.
뛰어가 볼까? 말씀도 고요. 주 우리 모두 슈슈슈 뛰어가 볼까? 뛰어가 볼까? 말씀도 고요. 주 우리 모두 슈슈슈 뛰어가 볼까? 예!
오늘의 말씀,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어요 예요. 함께 읽을 말씀, 쉬운성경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첫 번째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셨으며 거기서 그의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자 그의 제자들이 그를 믿게 되었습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모두 이번 주에 눈이 내리는 걸 보았나요? 이번 주에 눈이 엄청 많이 내렸어요. 눈이 오니 기분이 어떤가요? 눈으로 눈사람도 만들고 썰매도 타고 엄청 신나게 놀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즐겁고 신나는 눈이 매일매일 내렸으면 좋겠죠? 우리 친구들은 눈을 내리게 할 수 있나요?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도 눈을 내리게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신 분이 계세요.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오늘은 함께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함께 알아가 보아요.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 표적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표적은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는 사건을 이야기해요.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첫 번째 표적에 대해서 전도사님이 소개해 줄게요. 갈릴리에 있는 가나라는 마을에서 결혼식이 열렸어요. 이 결혼식에 예수님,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은 이 결혼식에 초대를 받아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큰일이 났어요. 결혼식에서 마실 포도주가 다 떨어진 거예요. 이 당시 이스라엘 결혼식은 결혼식을 하고도 칠 일 동안이나 잔치를 계속했어요. 이렇게 일주일이나 결혼식을 하려면 엄청 많은 음식과 포도주가 필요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결혼식에서 포도주는 꼭꼭 필요한 음식이었어요. 그런데 이 결혼식에 온 사람들에게 줄 포도주가 다 떨어져 버린 거예요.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알게 된 예수님의 어머니는 예수님께 다가가서 말했어요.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는구나. 친구들, 예수님의 어머니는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왜 예수님에게 말했을까요? 만약 우리 친구들이 생일을 맞이해서 친구들을 집에 초대했는데 케이크도 있고 피자도 있고 치킨도 있는데 음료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엄마와 아빠한테 음료수가 부족하다고 이야기할 거예요. 이처럼 예수님의 어머니도 예수님이 이 일을 해결해 주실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가서 부탁했던 거예요.
예수님의 어머니는 하인들에게도 말했어요. 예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따르거라.
잠시 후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라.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웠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다시 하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이것을 떠서 사람들에게 가져다 주어라. 여러분, 항아리 안에는 무엇이 들어갔나요? 맞아요. 바로 물이에요. 결혼식에 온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포도주인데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물을 가져다 주라고 하셨어요.
너무 이상한 말씀이었지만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항아리에 있는 물을 떠서 사람들에게 가져다 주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인들이 가져다 준 물을 마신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와, 정말 맛있는 포도주예요. 사람들은 신랑을 불러서 말했어요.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주다니 고마워요. 친구들, 하인들은 분명히 항아리에 담긴 물을 떠서 사람들에게 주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마신 것은 아주 맛있는 포도주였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바로 예수님이 물을 아주 맛있는 포도주로 바꾸신 거였어요. 이 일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신 첫 번째 기적이었어요. 예수님은 대체 어떤 분이시기에 이렇게 놀라운 일을 하실 수 있으셨을까요? 이렇게 놀라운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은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말씀을 통해 보여주셨어요. 결혼식의 기적을 보았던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기적 외에도 다른 많은 기적들, 표적들을 행하셨어요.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사람들이 믿을 수 있도록 기적을 행하셨어요. 우리에게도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어려움이 생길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 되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에게 이야기해야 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같이 기도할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문제가 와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에게 이야기하는 모든 가스펠교회 친구들이 되도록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나의 빛이시요. 여호와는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내 생명의 능력. 시편 이십칠 편 일 절. 아멘 아멘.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나의 빛이시요. 여호와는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내 생명의 능력. 시편 이십칠 편 일 절. 아멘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우리 함께 고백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